오늘은 제주시 한림읍의 타운하우스에 조경 및 판석 시공을 하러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캐노피 시공과 마당 판석 시공을 하신 고객님 바로 옆집입니다. 먼저 시공하신 옆 고객님 댁 시공 결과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똑같이 해달라고 요청해 주셨답니다. 캐노피아윤성의 깔끔한 시공이 입소문을 타고 여기 타운하우스 단지만 벌써 네 번째 시공입니다. 이 정도면 캐노피아윤성 믿고 맡기실 수 있겠죠? 오늘은 현관 입구, 옆마당, 앞마당 이렇게 총 세 곳에 동시에 판석과 조경 작업을 하는데 공사입니다. 예쁜 잔디밭은 전원주택의 상징과도 같은데요. 사실 이 잔디밭을 관리하는 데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잔디밭은 관리도 힘들지만 비가 올 때는 마당이 진흙으로 질척거려서 생활하기도 불편하고 흙 때문에 발생하는 각종 벌레들과 모기 그리고 특히 제주도의 많은 지네 때문에도 힘들답니다. 그래서 지금 고객님 댁처럼 판석 시공으로 잔디밭의 면적을 줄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캐노피아윤성은 캐노피, 파고라, 썬룸 시공이 전문이지만 이렇게 판석이나 조경 시공도 꼼꼼하게 작업하기로 유명합니다. 제일 먼저 앞마당과 현관의 잔디를 걷어내고 진해의 주 서식지인 거실 앞 나무 데크도 깔끔하게 걷어냅니다. 판석과 석분가루를 스카이를 이용하여 이동합니다. 스카이 작업자가 서투르게 작업할 경우 자재가 파손되거나 무거운 자재에 시공자가 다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 항상 숙련된 스카이 작업자와 함께 시공해야 합니다. 판석을 배치하기 전에 기초 작업으로 석분을 깔고 바닥 평탄화 작업을 먼저 시작합니다. 판석 작업 전에 석분을 깔아놓아야 자연스레 평탄화 작업이 되어 물빠짐도 좋고 우천시 물웅덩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판석은 현무암 사각판석으로 시공합니다. 판석 작업은 고난이도 기술이 요구되는 캐노피 시공과는 다르게 어려운 작업입니다. 바로 저 무거운 현무암을 기계가 아닌 일일이 사람의 힘으로 옮기고 배치해야 하기 때문이죠. 석분은 가루에 가깝기 때문에 먼지 날림이 상당합니다. 파쇄석도 그렇지만 석분은 시멘트용 골재로도 사용하는 자재라 가루 형태라서 마당에 사용할 경우 물을 뿌려주면서 먼지를 제거하는 작업이 필수입니다. 석분가루 청소 겸 석분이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뿌리고 있습니다. 옆마당과 앞마당도 동일하게 작업합니다. 옆마당은 비정형 현무암으로 디딤석을 한 땀 한 땀 올려줍니다. 판석 작업과 함께 이 층 캐노피 시공이 이루어집니다. 이번 고객님보다 먼저 시공하신 고객님 주택입니다. 고객님들의 입소문을 타고 이렇게 많은 고객님들이 시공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일 층 앞마당에도 옆 고객님 댁과 똑같이 비가림 캐노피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길었던 현관 입구, 옆마당, 앞마당 판석과 조경 시공이 끝나고 이제 시공 현장을 깔끔하게 청소합니다. 캐노피아윤성의 판석과 조경 시공으로 달라진 제주도 전원주택의 모습 함께 감상하시죠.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